좀 놀라운 사실을 새로 알게 됐는데요. 이 대한민국 사단을 일으킨 최순실이가 정윤회와 결혼을 몇 년도에 한 걸로 알고 계세요?
구십오 년도 아니에요?
구십오 년도 했죠.
예.
국민들이 언론들이 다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듬해 구십육 년에 정유라가 태어난 것으로 알고 있고 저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정유라 구십육 년 호적이 구십육 년으로 안 돼 있나요?
구십육 년으로 돼 있죠.
돼 있죠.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런 의혹들은 있었죠. 초등학교 때 혹은 중학교 때 어, 좀 성숙한 것 같더라. 그러면서 마치 이제 일각에서는 조금 더 나이가 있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만 제기했지만 우리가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게.
저를 이상한 방향으로 몰지 마시고요.
예.
근데 어쨌거나 우리 음, 네.
아니, 근데 그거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만요. 왜냐면 이 방송이 우리가 그냥 팟캐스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방금 하신 말씀이 박근혜 대통령의 그때 당시 의원 시절에 하신 말씀이 확실한 취재원이 있는 상태에서 안 의원님 말씀하고 계신 거 분명한 거죠.
저는 팩트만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제 추정이라든지 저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전부 다 평론가가 돼버렸어요.
아하. 예. 왜 다, 그 모두 까기를 해요?
저는
벼락안에 또 그냥 자기 얘기만 하세요.
아예 글쎄 저는 평론 같은 거 싫어합니다. 제가 발로 뛰고 현, 현실로 현재 실제로 들은 것들만 팩트만 전달을 하는 것이고요.
어. 아, 그거 인정하죠. 인정하죠. 예.
동네 아줌마들이 또 이 방송을 들으는 많은 주부들, 주부 청취자들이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그렇죠.
음. 예. 출생.
근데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새로운 팩트는 정윤회 최순실의 결혼이 구십오 년이 아니라 구십이 년이었다는 사실을 이번에 독일에서 확인한 겁니다.
예.
왜냐 그러면은 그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구십오 년이 아니라 구십이 년.
예, 구십이 년 겨울에 아, 처음입니다.
이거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루 전에 독일 갔다 와서 이걸 오늘 이 이야기를 처, 제가 처음 하는 건데요.
예. 음.
어, 구십이 년 겨울 강남의 모 호텔에서
야, 이건 그 충격적인 얘기인데요.
어, 최태민, 어, 임선희 그리고 최순실 그 삼남매 직계가족 약 이십여 명이만 참석한 식 아닌 결혼식.
예.
그러니까 가족들만 조촐하게 했는데 현수막을 붙였어요.
가족들만 모여서, 예. 현수막을,
현수막. 결혼식에는 현수막을 붙이지 않잖아요. 애들 돌잔치도 아니고.
예. 음.
현수막을 붙인 결혼식 봤습니까? 봉도사님하고 형수님하고 결혼할 때 현수막 붙이고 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안 붙이고 팬카페에서 붙이죠.
현수막은 안 붙이죠, 결혼식 때. 근데, <laughs> 근데, 어, 현수막을 결혼식장에서 붙이고 가족들만의 아주 폐쇄적이고 조촐하게 한 그 결혼식에 참석한 독일 교포 한 분의 증언이었어요.
<laughs> 어,
그리고 그 한 분한테, 네, 예, 예.
구십이 년 결혼했다라고 하는 게,
그 한 분한테 최순실 씨가 이렇게 부탁합니다. 네, 우리 아버지 최태민은 정윤회가 재미 사업가, 또 독일에서 또 회사를 가지고 있는 사업가로 알고 있으니까 보안 요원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아하.
정윤회를 사업가, 외국에 사업하는 사람으로 내 아버지 채, 최태민에게 그렇게 꼭 이야기를 해줘라. 그렇게 최순실이가 이분에게 부탁을 합니다.
예.
그리고 그, 어, 결혼식을 그 참석했던 그분이 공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나이가 많으실 텐데요. 그럼 구십이 년도.
칠십, 칠십 살 정도 됐고요.
예.
정윤회 최순실, 최초로 구십이 년도에 독일의 회사를 만들지 않습니까?
예. 유벨.
유벨이라는 그 회사에 같이 공동대표로 등장하는 유준호 씨예요. 이분의 기억이 틀렸을 수가 없죠.
와.
왜냐하면은 그 유벨을 설립한 그해, 그해 겨울이었으니까, 유벨은 구십이 년도 설립됐으니까 그해 겨울 구십이 년 겨울에 정윤회 최순실이가 결혼을 한 것이죠.
그렇죠. 아니, 이분이 이렇게 증언하고 이런 거에 대한 증거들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 기억에, 기억을 더듬, 더듬은 거니까. 유준호 씨가 이렇게 발언한 걸 예를 들어서 나중에라도 아, 구십이 년 결혼 제가 얘기했습니다라고 하는 뭔가가 있지 않고서 우리 안 의원님이 얘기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 자리에 주진우도 있었고 안홍구도 있었고 노성일도 있었기 때문에 또 다들 선수들이지 않습니까?
아하, 알겠습니다. 예, 예. 알아들었습니다. 아, 예.
네.
오늘 밝히신 내용은 이제 취재원이 유준호 씨라고 하는 취재원이 확실한 거예요.
네, 그럼요.
그분이 직접 얘기하셨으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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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분은 정윤회 최순실의 독일 첫 회사 유배를 함께 세웠던 분.
어, 그리, 그렇죠. 음.
음.
자, 근데 이제 저는 거기서,
자, 근데 구십이 년 출생의 의미가 뭐죠? 왜 구십육 년으로 바꿨을까요?
어, 자, 그러면은 구십이 년도에 결혼식을 했는데 왜 결혼신고를 구십오 년도에 했을까?
예. 아, 얘기하세요. 말지 우리를 이렇게 낚지 말고 계속 얘기하세요.
그리고, 그리고 정유라의 구십육 년 호적 신고 이거, 이런 좀 퍼즐들이 좀 새롭게, 새롭게 좀 맞춰지는 게 있는데요.
아니, 판이 완전히 뒤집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역시 봉도사님이시네요. 예, 그래서, 어, 두 사람의 결혼을 구십오 년에 한 걸로 봤을 때 정유라하고 구십이 년도에 결혼을 했을 때 정유라하고는 이게 상당히 이 퍼즐 자체가 틀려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예. 로, 예. 정유라하고. 일테면 구십이 년도에 겨, 실제 결혼했다고 한다면 정유라 출생은 개연성이 구십삼 년서부터 가능해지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그 다음 상상은 우리 똑똑한 우리 국민들에게 또 이, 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주부 청취자들이 한번 퍼즐을 맞추는 걸로 한번 좀 여백으로 좀 남겨두죠.
예. 야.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 연도, 결혼 연도를 얘기를 하는 게 안 의원님께서는 추정컨대 이게 무슨 출생에 얽혀있는 이런 의혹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인가요?
저를 함정에 빠뜨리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그 자리에, 그 결혼식 자리에 자, 최순실 일가와 박근혜 대통령은 가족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럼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이 참석을 해야 됩니까?
박근혜 대통령도 참석을 했었, 했었죠.
안 해야 됩니까?
당연히 하셨죠.
근데 그 자리에 박근혜 없었어요.
당시 은둔 생활하고 있었던.
예. 그러나 그 당시에 계속 그 만났고 가족처럼 지냈었죠.
음. 근데 왜 안 왔죠?
그런데 그 가족들만의 참석한 그 결혼식에 박근혜 대통령은 없었다.
음.
이게 참 재미있고 의아하지 않습니까?
몸이, 몸이 건강, 건강이 좀 안 좋고, 뭐 감기, 겨울이니까 감기에 걸렸겠나, 뭐, 몸 상태가 좀 안 좋았겠죠.
어, 봉도사님은 동생이 결혼하는데 독감 걸렸다고 안 갑니까?
알았어. 저, 어, 그럼 뭐 독감 위에 다른 상태겠죠. 뭐 저를 이제 슬금슬금 또 낚으시네. 아니, 근데 진짜 구십이 년 그 유준호 씨의 기억이 잘못된 건 아니겠죠.
그 회사를 설립한 해 겨울이었으니까.
그 해 겨울이라 그래요? 야,
유준호 씨가 구십이 년 그 연도는 헷갈릴 수 있어도
음, 회사를 설립한 그해 겨울이다.
그 회사 설립한 데 그 해에 한국 나가서 결혼식을 참석했다는 거, 이거는 헷갈릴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개인사고 이제 어떤 특정 사건이 연결되면 이게 기억이 정확한 건데 유배를 설립한 그해 겨울이었다라고 하니까 신빙성이 좀 있네요.
이게 결산이라면 결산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박근혜 게이트 이 지점에서 가장 핵심 인물이 사실은 최순실 박근혜가 아닌 것 같다는 느낌. 음. 그 이 사건의 촉발도 그렇고요. 그래서 어, 짧게라도 정유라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유라를 지금 이 사건의 코어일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그 구치소 청문회 때도 정유라 이야기를 꺼내니까 눈물을 흘렸다, 감정 흔들렸다라든지 이상하게 장시호하고는 느낌이 좀 다른 게요. 제 생각에는 정유라는 뭐랄까 그들의 패밀리가 정유라를 중심으로 움직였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예.
그 이야기를 잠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정유라가 이 사건의 핵심이라기보다는 어, 이 서스펜스, 저질, 대하, 역사, 정치, 음모, 어, 로맨스, 에로, 뭐 이거에
음.
결과물이야?
예, 그런 그 <laughs> 드라마가 정유라가 없으면 퍼즐이 안 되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 박근혜 최순실 사건의 깊은 뿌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정유라가 비단 이대뿐만이 아니라 중학교 때부터 학교를 거의 안 다니다시피 하면서 입학요강에 없는 그런 특례를 받아서 어, 학교를 진학을 했고, 또 정유라를 아이오씨 위원 만들려고 어, 승마도 시키고 박태환, 김연아도 제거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 모든 그 정황이 그 정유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 내지는 걔를 어떻게 만들기 위해서 흘러간 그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특검에서 인터폴의 적색 수배를 요청을 했고, 어, 아마도 뭐 적색 수배 리스트에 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독일 경찰, 독일 검찰이 어, 움직일 텐데 신병 확보를 위해서 제가 보기에는 뭐 숨어야 거기서 거기고 손, 부처님 손바닥이기 때문에 머지않아 신병 확보가 될 거고, 만약 정유라가 신병 확보가 돼서 구금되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 시종일관, 초지일관, 나는 모른다 내지는 나는 안 했다, 아, 이런 태도를 취했던 박근혜나 최순실의 태도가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들 간의 관계의 실체가 뭔지에 대해서는 여러 설들이 있는데 뭐 아는 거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시죠. 정유라는 누구 딸인가?
<laughs> 갑자기.
정유라는 누구 딸인가? 아니 또 이게 하는 뭐 하는 방송, 방송을 진행하셨으니까.
어.
아, 이게 음모라는 것이요. 우리도 이번에 청문회를 보니까 국회의원들도 구체적인 증거가 없으면 추정을 하시더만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추정을 하는 이유는 추정이라는 그 기본 설정이 뭔가 정황적인 논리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추정이 되는데 정치인들이 이제 과도하게 음모론에 안 빠지려는 노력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실제로 안 하는 것처럼 하다가도 본인 사석에 가면은 다 그분들도 우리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사석에서 저는요 이번 청문회의 최대 그 음모 내지는 예측 어, 그로는 뭔지 아세요?
네.
김기춘 실장한테 국민의당 의원이 당신도 천당 못 가겠다 그랬죠.
네.
천국 못 갈 것 같다. 그게 최대 음모론 같아요.
왜요, 왜?
음.
<laughs> 가장 예측 뭐 하여튼 모든 가장 최고 수준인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거 보다가.
그러니까 일설에는 이제 뭐 정유라가 박근혜 씨의 딸이 아니냐. 근데 이제 그거를 아니라고 들이대는 일종의 반박들이 분쇄가 가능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태어난 연.
나이가 안 맞잖아 일단.
근데 그거는 얼마든지 예를 들면 뭐 저희 집안에도 그런 분들 계세요. 태어난 지 뭐 몇 년 후에 여러 저러한 이유로 우리 주위에도 있잖아요. 호적이 한 늦게 올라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정윤의 아버지가 그 최순실이 이미 애를 낳아가지고 왔다는 뉘앙스의 인터뷰를 한 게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그런 방식으로 이제 분쇄를 해보면 나이 이야기는 그쪽의 논리, 그 논리에 반박하는 증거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미 있었다, 애가 하나.
나이는.
음.
두 번째 이제 한겨레 김우겸 대기자 이분께서 칼럼에 쓰셨던 글인데 본인들도 계속 추적을 할 때 박근혜 씨의 딸 일이 아닌가라고 추적을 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사진을 보니까 너무 닮아서 이건 최순실 딸이 백 퍼센트 맞다라고 그걸 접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있죠.
예.
그 아주 가까운 지인이 임신한 걸 봤다고 증언했다고 두 가지.
아, 최순실이 임신한 것을 봤다.
예, 최순실이 임신한 걸 봤다 하고 지금 말씀하신 것 때문에 접었다 그래.
음, 음.
근데 그, 근데 그거는 이제 김, 주진우 기자 같은 경우는 정반대 증언을 했죠.
그렇죠.
주위에 최순실이 임신한 것을 본 적이 있는 사람이 한 번도 하나도 없다. 뭐 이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요, 요렇게 그 알리바이를 만드는 어떤 핵심에 있는 주변 사람이 동원될 수도 있는 이야기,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거짓말할 수 있다.
근데 사진에 너무 닮았다라고 하는 부분도 반박이 가능한 게 항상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요즘은 같은 병원 다니면 닮어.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이제 정유라가 어렸을 때 사진. 그때는 뭐 돈 안 다녔을 거고 손댄 얼굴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그 지점은 모녀 지간도 닮지만 자매 지간도 닮는다. 이런 개념으로 또 반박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영상이 나왔죠.
네.
예, 얼굴 합성해서.
그러면
네.
예.
그런 설이 있다 치고 음. 박근혜 씨 딸이다. 그럼 아버지는 누구야, 그 경우에?
그게 이제 지금 다 아는데 의원님만 모르신 척 하는 거잖아요.
아니, 그것도 두 가지 설이 있어.
최태민?
어, 정윤회.
또
그 두 가지 설이 여전히 있어요.
정윤회가 낳은 딸이라고요?
박근혜 씨가 엄마일 수 있는데 아버지는 여전히 두 가지 설이 있더라고요.
음.
최태민이다, 정윤회다.
아, 그거 무서운데, 그건 진짜로.
근데 이제 어, 음모론 뭐 잘 들었고요.
<laughs> 네.
네. 그런데 뭐 누구 딸이다를 떠나서 정유라가 누구길래 박근혜가 이렇게까지 하냐. 저는 요게 더 지금 얘기하고 싶어요. 우선 보면 그 이미 다 익히 알려진 사실인데요. 유진룡 장관에게 참 나쁜 사람이라더라 라고 말하면서 노재관 국장하고 어, 또 한 명을 자르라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 후에 이 사람들이 그 문화부 밑에 있는 산하기관에 가서 또 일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 아직까지 있어요? 그렇게 갖고 완전 잘라버리잖아요.
네.
그런데 일국의 대통령이 일국의 문체부 장관한테 참 나쁜 사람이라더라 그러면서 자르는 일은 이거는 옛날에 장희빈 시대 이후에 처음이에요. 이런 일이. 그러니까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하냐 정유라 이래. 그다음에 세월호 때도 박근혜가 그 와중에 애들이 그렇게 죽어가고 지금 뭐 에어포켓이 있다 막 이럴 때 정유라 챙기잖아요.
그 다음 날이었죠.
그 다음 날.
음.
음.
도대체 누구기에 이렇게 하냐.
음.
그리고 삼성 관련해서도 이미 이번에 이제 특검 조사에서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박근혜가 독대하기 전에 어, 이 삼성 정유라 지원 관련해서 틀을 짜고 그런 다음에 삼성 만나서 만난 이후에 삼성의 정유라 지원이 시작됐다. 지금 요 얘기인 거거든요.
이것도 음모론의 일종일 수 있는데 개연성 있는 음모론은 정유라의 아이오씨 선수위원, 그 이후에 새누리당 비례대표까지.
네, 그런 그 비플랜이 있었다.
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러면 이거는 도대체 정유라가 누구길래 이런 일이 벌어졌냐. 이게 단순히 최순실의 딸이어서 그런가? 그렇다면 또 하나의 음, 그 가설이 가능하죠. 어마어마한 약점을 잡혀 있거나, 음. 그죠? 아니면 이제 주술, 박지만이 얘기했듯이 우리 누나가 최태민, 최순실 얘기만 나오면 최면 상태가 된다.
음.
그게 그때 노태우한테 보냈던 그 서신에 들어있던 내용이거든요.
음.
최면 상태가 된다. 주술이거나. 그러니까 하여튼 정유라가 누구길래 이렇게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냐.
무슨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
저요?
좀 전에 그 음모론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가요?
아니요.
그러면 어떤 의미에서 이 아젠다를 지금, 예.
네, 어쨌든 이상하다는 거죠.
음.
그리고 셋 중에 하나일 거다, 저는.
그 음모론 중에 하나.
예, 계속 얘기한 첫 번째 음모론.
어. 음.
혈육관계.
그 다음에 두 번째 음모론. 지금 얘기한 약점 잡힌 거, 최순실에게. 세 번째, 체면.
이게, 이게 우리 이쪽 분들이, 예, 어, 과도하게 음모론을 지양하려고 하는 그 습성이 좀 저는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들이요?
예, 그러니까 아니, 보통 이쪽 진보 쪽 분들이 역풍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런 분인데, 예를 들어 박근혜가 출산한 경력이 있고 이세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사실로 굳어지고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증언을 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음.
근데 박근혜의 실제 혈육이라고 하는 사람은 나온 적이 없는데 이렇게 추정할 수 있는 거죠. 최소한 어떤 누군가가 박근혜 주위에서 그냥 어디다 그냥 뭐 그냥 길거리 버리다시피 한 그 정도의 이세가 아니라 그러면 박근혜 주위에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그 중심이 사실상 정유라를 중심으로 돌고 있었다는 걸 보면 여러 가지 설, 그러니까 반대 이론에도 불구하고 정유라의 박근혜 이세설이 꾸준히 나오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그, 그거 확인해 볼 도리가 없으니까 뭐 그 친자 확인을 유전자 감식을 대조를 해볼 수도 없고.
예.
근데 그거는 하면 안 되나요?
어,
디엔에이 검사?
어, 근데 그거는 본인들이 동의하고 요구하지 않는 이상 하기가 어렵죠.
친자 확인 검사.
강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없고. 어, 다만 이제 조금 아까 최 의원님이 말씀하셨듯이 그냥 일반적 그런 저기로는 해석이 안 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어요. 때문에 계속 뭐 그게 음모론이 됐든 무슨 설이 됐든 그런 걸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아무리 친한 사람의 아, 자식 혹은 자식같이 생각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이렇게 온갖 뭐 법과 제도와 그다음에 질서와 이런 걸 무력화시키면서 이렇게까지 할 리가 없거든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그거는 그 이외에 다른 것을 우리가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여, 여전히 밝혀야 될 그런 점들로 남아있을 거고.
이거 하나 질문해달라고 청취자들이 굉장히 많이 보내준 문자가 하나 있습니다.
음,
내가 야동까지 까봐야 되느냐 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이 질문 엄청 받으셨죠?
예. 어, 그렇습니다.
야동이 진짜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박 대통령의 과거를 얘기하다 보, 보면은 뭐 이거 야동까지 까야 알겠습니까? 이, 이런 얘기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최순, 최태민의 의붓아들인 조순제 씨가 이제 무슨 녹취록을 남겼잖아요.
예.
그건 자기가 스스로 남긴 겁니다.
예.
그 내용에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게 재산 문제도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대부분 얘기가 이제 사실 좀 십구 금에 해당되는 얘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런 표현을 한 거죠.
아니, 저는 사실은 그때 들으면서 이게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이다 생각하고 넘어간 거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심한 얘기까지 나와야지 뭐 저 죄를 알겠습니까? 이런 표현으로 들었는데 그게 아니라 실, 실제로 십구 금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있었다고요. 그 탄원서 안에?
대부분이.
대부분이요?
예. 그래서 그렇게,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 이렇게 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녹취록이 있단 말씀이시잖아요.
이제 시중에, 시중에 다 돌아다니던데요, 뭐.
탄원서도 있고. 아니, 십구 금이란 게 뭔지 아시잖아요, 정 의원님. <laughs> 십구 금이라는 게.
예. 지금 여기 방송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이것도 십구 금 해당되잖아요.
십구 금에 해당되는 내용이 대부분이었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가 힘들죠.
어, 그렇군요. 그래서 검증을 그때 해보셨어요? 아니면 검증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이었어요?
뭐 그거 자체가 검증이죠. 왜냐하면 조순제 씨가 누굽니까?
음.
같이 일했던 사람이잖아요.
최태민의 양아들.
예. 예. 그리고 그 박근혜 씨하고 같이 대통령하고 같이 일했던 사람인데 그 자체가 검증이지 뭐가 검증이에요.
같이 일했고. 예. 아니, 아니, 그러니까 탄원서가 그렇게 왔고 녹취록이 있는데 언론들은 한 줄도 안 썼어요, 이천칠 년에.
예.
근데 한나라당 검증위는 그 녹취록도 확보하고 탄원서도 확보했어요.
예.
그 다음에 후반 작업을 뭐 하셨을 거 아닙니까?
후반 작업을 할 필요도 없었죠. 이제 이겼으니까.
아, 이미 이명박 후보가 이긴 상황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아, 그래도 그때 검증 좀 해보시지 그러셨어요, 더.
예. 예, 예. 그거를 이미 지나간 일이고 이겼는데 진 후보를 무슨 탄압하는 꼴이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예.
아하, 인정할 것도 아니고 저쪽에서.
그리고 내용이 또 너무나 아이들이 보기에 좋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정 의원님, 이천십이 년에 다시 박근혜 후보가 후보가 됐을 때 그때 분들이, 그때 검증위 분들, 그때 물론 검증이 아니셨지만 그거 가지고 다시 검증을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검증은 야당에서 했어야 되는데 그때 야당에서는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음흠.
그렇다고 제가 한나라당 소속 국회의원인데 내가 그거 검증하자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하.
제가 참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 한나라당 국회의원이면서 박근혜를 찍지 않았습니다.
예.
저는.
아, 잠깐만.
<laughs> 예, 고백하는 겁니다.
이거 이제 처음 고백하시는 거죠?
이거 참 욕먹을 일인데, 왜냐하면 이분이 대통령 되면 안 된다는 걸 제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에. 아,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분명히 새누리당 후보셨, 의원이셨는데 누구 찍으셨어요, 그럼?
예. 의원이었는데, 예. 그냥 중간에다 찍었어요. <laughs> 제가 비난받을 얘기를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와, 처음 고백하시는 건데.
예.
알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정두언 의원하고 오늘 월간 정두언 하는데, 아니, 특검 조사받고 오셨어요? 이 내용 가지고?
저는 조사받은 게 아니고요.
조사받은 거 아니에요?
예, 윤석열 그 팀장하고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깝습니다. 근데 예, 격려 차원에서 이제 저녁을 먹은 거죠.
어, 특검팀에.
그것도 여러 명이서 먹었습니다.
어, 지금 방송에서 못한 그 십구 금 얘기를 특검팀에단 하셨어요? 어.
예, 맞습니다.
참 어쩌다가 이 지경이구나. 사실은 말입니다. 정두언 의원은 이천칠 년 한나라당 대선 주자 그 경선에서도 이 문제를 제기를 하셨었어요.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만 엠비 캠프에서 박근혜 후보의 검증을 주도했던 분. 그래서 더 심경이 좀 복잡하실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음, 책임을 통감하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본의 아니게 검증을 책임지다 보니까 많이 알게 됐잖아요.
음.
음, 모든 것을 다 밝히자고 덤벼들었어야 되는데 사실 그 당시에는 그래도 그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고 또 아이들이 듣기에는 불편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공개한다는 것 자체가, 근데 그것을 결국 뭐 방관했다는 것은 책임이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왜 못하셨어요? 어... 일단 책임을 통감한다.
예.
아니 그때 뭐라고 하셨냐면, 그러니까 하여튼 정두언 전 의원이 아무것도 안 하신 건 아니에요. 지금 책임 통감한다고 하셨지만 이천칠 년 팔월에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최태민의 관계를 낱낱이 밝히면 박 대통령 좋아하는 사람들은 밥도 못 먹게 될 거다.
네.
요 이야기를 저는 지금도 또렷이 기억해. 아니 도대체 무슨 얘기지? 밥을 못 먹게 된다니?
그 후에도 십구 대 국회에서 제가 단발마적인 비명을 뭐 여러 번 지르긴 했었죠.
맞아요.
근데 그때는 언론에서 별로 귓등으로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어허.
그런데 어쨌든 결과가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뭐 책임이 없다고 할 수 없고요.
지금 관계들이 그럼 하나하나 낱낱이 밝혀지고 있는 건데 얼마나 밝혀진 겁니까?
얼마나 더 밝혀질지는 모르지만은 이제 더 밝혀질 필요도 없죠. 이 정도면 뭐. <laughs> 네, 네, 네.
<laughs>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국민들. 예.
뭐가 더 필요합니까?
음, 아니 근데 밝혀지긴 얼마나 밝혀졌?
이제 이, 뭐, 저, 저, 뭐한 말로 야동까지 나와야 됩니까?
나올 만큼 나오긴 했어요.